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예배 시간 함께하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예배 가운데에서도 많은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윤경선 선생님에게도 큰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만큼 저희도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콩깍지가 짝짝짝 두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콩깍지가 짝짝짝 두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샬롬. 한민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와, 이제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우리 친구들 콜록콜록 감기 걸릴 것 같아요. 이제 따뜻한 긴 옷으로 갈아입고 우리 밤에 잠잘 때 이불도 잘 덮고 자야 되겠죠? 독감 예방 접종은 맞았어요? 뉴스에 보니까 독감 예방 접종하는 주사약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속히 주사약이 공급되어져서 우리 친구들이 얼른 예방접종하고 감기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유, 우리 준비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다. 그치요? 엄마들은 옷장도 정리하고 이불장도 정리하시고 우리 친구들 그때 엄마 많이 도와드려요. 자, 오늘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과 같이 어떤 말씀을 나눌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슉! 자, 오늘은 이런 말씀입니다. 같이 선생님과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우리 엄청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소곤소곤소곤 작은 소리로 읽어볼까요? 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자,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바로 어디냐면 교회예요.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이랬죠? 맞아요. 예배를 드리는 곳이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 하나님께. 그렇다면 딱 이렇게 건물로 지어지고 십자가가 있는 곳만 교회일까요? 삐. 우리 친구들이 바로 교회 성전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면 그게 바로 교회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것도 집이에요. 엄마, 아빠, 우리 친구 이렇게 세 사람이 예배 드리죠. 어떤 집은 엄마, 아빠, 형아, 나, 동생 다섯 사람이 예배 드릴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집은 엄마, 아빠는 출장 가셨네. 엄마, 오빠, 나 이렇게 예배 드릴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 바로 교회 성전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자, 어떤 곳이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드로아 교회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고 했죠. 그 이후 시대예요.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던 시대냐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씀을 전하고 있던 때예요. 그때 이제 교회라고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모여있던 곳을 교회라고 했어요. 드로아 지방에 있는 한 교회예요. 이 교회엔 몇 층이냐면 1층, 2층, 3층. 우리 한민교회는 몇 층까지 있어요?
어휴, 어떡하면 좋아. 교회 와본 지가 이제 너무 오래돼갖고 우리 한민교회가 몇 층까지 있나 잊어버린 친구도 있네. 잘한 자라. 한민교회는 여기 3층보다 한 층이 더 있어요. 거기에는 목사님 서재도 있고 청년부실도 있고 농아인교회도 있고, 맞다, 우리 7살 친구들이 초등학교 가면 예배드리러 가게 될 유초등부 예배실도 있어요. 우리 두로교회는 3층까지입니다. 자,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1층에는 어린아이들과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대요. 그리고 2층에는 젊고 건강한 사람들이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서 예배를 또 드리고 있었대요. 그런데 3층에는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자, 이 두로 지방에 유두고라는 한 청년이 있어요. 이 청년은 돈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공부도 많이 못했대요. 그래서 하루 종일 몸을 많이 많이 사용해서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은 몸이 아무리 피곤하고 잠자고 싶고 쉬고 싶고 이래도 교회에 왔대요. 그런데 교회에 와서 1층에 딱 들어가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 있는 거야. 이 유두고가 앉을 자리가 없어. 그래서 2층으로 갔어요. 2층으로 갔더니 그곳에도 막 청년들이랑 아줌마 아저씨들이 꽉 채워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야. 그 구석에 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려니까 사람들이 많아서 숨도 쉬기 어렵고 너무 답답하고 막 졸리기도 하고 그랬대요. 그래서 유두고가 어디로 올라갔냐면 <laughs> 벌써 우리 친구들 맞았습니다. 짜잔 짜잔 3층으로 올라갔어요. 이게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이제 말씀을 전하고 있지요. 3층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내려다봤어요. 내려다보는데 사람들이 얼만큼 있었다고 해요, 선생님이? 사람들이 1층과 2층에 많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 목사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자 보니까 공기가 너무너무 탁한 거야. 그리고 졸린 거야. 그래서 이 유두고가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아유, 바람 좀 쐬야 되겠다 하고 엉덩이를 탁 돌려서 창문 밖으로 내다봤나 봐요. 그러다가 바람이 시원하니까 아유 참 바람 시원하다 하고 고개를 딱 숙이는데 어머, 사도 바울 목사님 말씀이 자장가로 들리나 봐요.
이때는 우리는 유치부 예배 시간은 1시간이지요. 그 중에 선생님의 말씀 전하는 시간은 시간도 아니야. 한 15분이나 20분 정도밖에 안 돼요. 어른들 예배 시간은 맞아요. 한 1시간에서 1시간 10분 정도 되는데 목사님 말씀 전하는 시간은 30분에서 40분 정도 된다고요. 선생님도 가끔 가다가 목사님 말씀이 길어지면 꾸벅꾸벅 졸 때도 있고 아 하고 하품할 때도 있어요. 아니 창피해. 그러니까 비밀이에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 목사님은 성경에 보니까 3시간, 4시간, 5시간 밤이 깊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유두고가 시간이 너무너무 길어지니까 꾸벅 꾸벅 졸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헉! 창가에 앉았으니까 꾸벅, 그것도 안을 향해서 앉은 게 아니고 창 밖을 향해서 앉았거든. 꾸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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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다가 그만 바라닥 하고 창 밑으로 콩 하고 떨어졌어. 어떡해 어떡해. 어디서 떨어졌다고요? 3층에서 콩 하고 떨어졌어요. 이제 이 콩 소리를 들은 사도 바울의 목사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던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이게 무슨 소리지? 갑자기 왜 콩 소리가 나는 거지? 하고서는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사람들이 바깥으로 나와봤어요. 나와서 보니까 이 유두고가 쓰러져 있는 거야. 그때 이 많은 사람들이 바울 목사님, 바울 목사님 빨리 좀 나와보세요 하는 거예요. 바울 목사님이 막 말씀을 전하다 말고 급하게 나왔어요. 나와서 보니까 이 유두고라는 청년이 쿵 떨어져서 쓰러져 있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어. 어휴 세상에, 아까 저 3층으로 올라가더니 아이고 내가 목사님 말씀 듣다 고개를 들어보니까 창틀에 앉아서 꾸벅꾸벅 졸더니 에이구 죽었나 보네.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지? 교회에서 쿵 떨어져서 죽으면 아우 많은 사람들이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할 텐데 어떡하지? 이렇게 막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사도 바울 목사님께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요. 우리 유두고를 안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누구를 향해서 기도했을까? 맞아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어떻게 기도했을까?
죽은 줄만 알았던 이 유두고가 살아나기를, 다시 벌떡 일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했겠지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어요. 짠! 아유, 놀래라. 선생님도 이 유두고가 벌떡 일어나서 깜짝 놀랐어요. 죽은 줄만 알았는데 유두고가 벌떡 일어났어요. 누가 이런 기적을 나타내게 해주셨을까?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유두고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유두고가 벌떡 일어난 거예요. 벌떡 일어나서 아유, 나 이제 집에 가서 자야 되겠다 그랬을까요? 아니죠. 맞아요. 어떻게 했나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갖고 내가 나한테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예배를, 이 두로아 교회에서 예배를 마친 많은 사람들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오늘 있잖아, 예배를 드렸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알아? 유두고가 창문에서 쿵 떨어져서 죽었는데 말이야 하면서 이 기적의 사건을 전하기 시작한 거야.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 두로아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또 소식을 전하기 시작한 거야. 그러자 많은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은 먹고 마시고 춤추고 놀고 삐 옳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로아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 유두고의 소식을 접한 많은 사람들은 모였어요. 어디에? 각자의 집에 막 모였어요. 가족끼리 막 모였어요. 모이면 무엇을 했냐면 음식도 나누었지만 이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기적의 사건에 대해서, 유두고가 어찌 어찌 했다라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각 가정이 교회가 되었대요. 그래서 가정교회, 우리 친구들도 많이 들어봤지요. 가정교회가 나타난 유래가 바로 이 두로 지방에서부터래요. 유두고의 사건이 있은 그 다음부터 많은 가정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자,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교회로 나올 수 없는 상황이지요. 그래서 각 가정에서 엄마, 아빠와 같이 영상 예배를 드리지요. 우리 영아 유치부에서 보내주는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어요. 여기 뒤에 보면은 짠! 이렇게 텔레비전을 통해서 우리 유치부 영상을 볼 수도 있고요. 또는 한민교회 전용인 목사님께서 하시는 예배에 우리 엄마 아빠가 드리는 예배에 우리 친구들이 같이 예배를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야? 어머, 우리 3살 4살 친구들 지금 벌써 울려고 무섭다고 표정 짓기 시작하는데? 맞아요. 사탄 마귀가 유혹을 해요. 지금 예배 시간이긴 한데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거 아니니까, 의자에 앉아서 드리는 거 아니니까 눈앞에 선생님도 보이지 않고 목사님도 보이지 않고 지금 텔레비전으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누워도 돼. 아니요, 지금 쉬마려우니까 빨리 화장실 갔다 와도 돼. 목이 마렵네? 아, 냉장고 열고 물도 먹고 와야지. 이렇게 예배 시간에 예배 집중하지 못하도록 사탄 마귀가 계속 막 유혹을 하는 거야. 그리고 너 지금 영상 안 봐도 되잖아. 나중에 점심 맘마 먹고 그때 엄마한테 영상 보여달라고 해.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유혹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은 누구의 자녀라고 했죠? 그렇죠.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사탄 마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사탄을 이기자, 헤이 헤이 하면서 사탄 마귀를 이겨내야 돼요. 그런 마음이 들어오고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 안 돼! 안 돼! 나는 바르게 앉아서 예배를 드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디 있냐? 짜잔! 그렇지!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드릴 거야 라고 하면은 그 순간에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왔던, 우리의 생각 가운데 찾아왔던 사탄 마귀가 어? 여기가 교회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네? 어휴, 내가 떠나가야 되겠다! 도망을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한 가정 교회로 우리 친구들이 세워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과 같이 예배드리는 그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누가 함께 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대요. 누구를 기쁘게 해드리는 걸까요? 그렇죠. 예수님의 마음을 아유 아유, 너무 인자하신 모습이시네요. 너무 행복한 모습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를 거룩하게 장난하지 않고 장난치지 않고 돌아다니지 않고 예수님만을 생각하면서 예쁘게 예배를 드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뻐하신대요. 그리고 아주 행복해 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오랫동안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우리 오늘은 한번 이렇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자세로 끝까지 한번 예배 잘 드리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바로 나는 성전이야, 나는 교회야 이런 마음을 갖고 예배를 드리고 또 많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특별히 이제 추석이 되면 할머니, 할아버지, 큰엄마, 큰아빠, 작은아빠, 고모, 이모, 삼촌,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이렇게 막 만나러 가지요. 그 중에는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그런 분들에게 네, 우리 친구들이 바로 성전, 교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그 하나님을 전해야 돼요. 오늘 선생님도 교회에 와서 성경 공부 제자훈련 받았는데 예수님의 자녀는 예수님을 전해야 된대요. 그래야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추석 명절 동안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자랑 많이 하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전하는 친구들이 되길 선생님이 같이 기도해 줄게요. 다 같이 선생님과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품을 수 있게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상 예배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각 가정이 가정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경배드릴 수 있는 거룩한 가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우리 조부모님 댁으로 친척 댁으로 갔을 때에 그곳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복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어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게 해주시고 코로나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옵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